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애플입니다. 이번에 연구실에서 자주, 아니 연구실에서 자주 보는 게 아니라 점프맵에서 자주 보던 command, 자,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맞나? 바뀌었죠. 자, 이번에 알아볼 command는 아이템을 들었을 때 점프맵이 변하는 그런 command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보시다시피 주황색 염료를 들면 주황색 블럭이, 초록색 염료를 들면 초록색 염료가 나타나는 게 보이시죠? 자, 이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한번 만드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죠. 저 옆으로 갑시다. 자, 일단 범위를 지정해 주세요. 뭐 대충 월드 에디터로 지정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이제 그냥 일단 점프맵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일단 그냥 점프맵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저 옆에 있는 거랑 좀 똑같이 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거를 이제 그대로 저 옆에다가 블럭 추가해줄 블럭 개수만큼 복사를 해주세요. 자, 지금 주황색 염료, 초록색 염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저 여기 보시면 두 개가 있는 게 보이시죠? 만약에 이걸 세 개로 할 거면 세 개, 네 개로 할 거면 네 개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봅시다. 탓. 이거를 그대로 복사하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WorldEdit plugin이라고 해서 복사하는 그 여러가지 유용한 플러그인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설명해 드리지 않습니다. 복사하는 방법은 직접 제작을 하시거나 혹은 뭐 플러그인이나 모드를 사용하신다든지 둘 중 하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걸 좀 꺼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렇게 됐으면 제가 이번에 블럭을 두 개를 할 건데 블럭을 옮길 겁니다. 주황색 염료를 들면 여기 있는 걸 여기로 옮길 거고, 초록색 염료를 들면 오른쪽에 있는 걸 원본으로 옮길 거고, 그런 식으로 할 건데, 자, 일단 블럭을 정해줘야겠죠. 주황색과 초록색 가장 어울리는 색깔입니다. 뭐 저쪽엔 살짝 밝은 연 뭐 상관없죠. 자, 그거를 이제 저기 원본은 그대로 일단 놔두시고 왼쪽 오른쪽 다르게 설치해줍니다. 자, 여기에다가 일단 주황색 블럭을 설치해 주시고, 여기 주황색 블럭을 설치한 곳엔 이제 다른 쪽은 없어야겠죠. 이걸 그대로 지워줍니다. 자, 그리고 여긴 초록색으로 할 거고, 자, 초록색이 들어간 자리는 옆에는 없어야겠죠. 여긴 지워줍니다. 자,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여기는 뭐 이거 없어도 되겠죠. 어차피 복사 붙여넣기 할 거니까.
자, 이제 여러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가장 먼저 자기가 무슨 아이템을 들었는지 그것을 감지해내야겠죠. 자, 일단 test for를 사용합니다. Test for, 무언가를 감지할 때 사용하는 거죠. 잠을 자고 있거나 뭐 불에 타고 있거나 뭐 그런 거를 감지하는 명령어 되겠습니다. Test for입니다. 자, 모든 플레이 어차피 아이템을 들어서 그 블록이 막 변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은 뭐 점수를 줘서 따로따로 할 수도 있긴 한데 전체적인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자, test for 모든 플레이어를 감지합니다. 여기서 하나 추가 selected item이 들어갑니다. Selected item입니다. 어떤 아이템을 들었는지를 감지하는 NBT 태그이고요. 자, 여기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 selected item을 써주고 땡땡 중괄호를 하나 더 써줍니다. 자, 여기다가 id 땡땡 큰 따옴표 써주시고 마인크래프트 아이템 이름을 써주시면 되는데 저는 염료를 쓸 거죠. Dew. 염료가 dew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 카운트라는 것도 있고 뭐 데미지라는 것도 있고 슬롯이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카운트는 여러 가지 있는데 카운트는 개수, 데미지는 그 뭐 코드 번호 159대 3 돼 있는 거에서 3 부분 뭐 그런 걸로 넣는 것이고요. 슬롯은 뭐 어디 슬롯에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 감지하는 거고, 저희들이 사용할 것은 주황색 염료를 든 건지 초록색 염료를 든 것인지 그것을 감지해야 되기 때문에 데미지를 쓸 겁니다. 자, 데미지 주황색 염료가 아마 14번이었나? 14번 맞나? 14번이네요. 데미지 14. 감지를 할 때는 반드시 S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닫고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항상 활성해 주시면, 자, 주황색 염료를 들렸을 때 불이 켜지고 딴 거는 안 켜지는 게 보이죠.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이거를 들었을 때 이제 감지는 됐어요. 감지를 했으니까 이제 이걸 그대로 옮겨야겠죠. 옮깁니다. 자, 이제 clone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자, clone 보시면 뭐 좌표가 3개나 있어요. XYZ, XYZ, XYZ 뭐 3개나 있어요. 자, 이거를 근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자, 복사를 하는 구간이 있어야 되고 붙여넣는 구간이 있어야 됩니다. 자, 복사를 하는 구간은 자, 시작 지점과 끝부분 두 지점을 찝어야 되고요. 붙여넣는 지점은 이제 어떤 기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 지점만 붙여넣으시면 됩니다. 어디다가 붙여넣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방향이 정해져 있는데, 자, 사우스와 이스트, 남쪽과 동쪽 사이 대각선으로 붙여지게 됩니다. 자, 한번 붙여넣어 봅시다. 짠. 자, 보시다시피 남쪽과 동쪽 사이로 이렇게 붙여넣어진 게 보이죠? 자, 이거를 기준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걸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 네모 부분, 복사할 부분들 정해줘야겠죠?
자, clone 좌표가 714 42 -53입니다. 자, 이제 제가 시작 부분을 위쪽에 했으니까 아래쪽에 여기를 끝부분으로 지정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이제 지정은 됐어요. 이제 붙여넣는 방향을 해야 되는데 제가 남쪽과 동쪽 사이를 기준으로 붙여넣어진다고 했죠. 대각선으로. 그러면 여기에다가 붙여넣으셔야 됩니다. 3일을 해주면, 아니 왜 또, 오케이 해주면, 자, 주황색 블럭 이렇게 제대로 복사가 된 것이 보이죠. 자, 이 clone 복사된 좌표를 그대로 여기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뭐야. 오케이. 그럼 이제 주황색 블럭을 두면 예, 복사가 되는 게 보이죠. 이거 마찬가지로 이제 초록색 염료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clone. 맞아? 여기? 오케이, 맞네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옆에다가 또 하나 더 만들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것도 똑같이 초록색을 들었을 때 따로 똑같이, 자, 초록색은 2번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초록색이 없잖아. 오케이, 2번이죠. 자, 해보도록 합시다. 자, 주황색을 들었을 때, 초록색을 들었을 때, 주황색을 들었을 때, 초록색을 들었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죠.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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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성공했어. 예, 좋습니다. 자, 요즘 좀 신세대의 기술을 사용해서 뭐 structure 블록을 이용해서 뭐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솔직히 이거는 clone에 비해서는 너무 효율성이 딸리기 때문에, 떨어지기 때문에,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차라리 그냥 clone을 하나 쓰시는 편이 좋은데, 네, structure 블록을 사용하는 거는 그렇게 큰 추천을 하진 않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